바쁜 아침, 빈속을 건강하게 채워 하루의 활력을 높여줄 음식 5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는 양배추입니다. 양배추 속 비타민 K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시키는 데 탁월합니다. 아침 빈속에 먹으면 위장 기능을 안정화하고 속쓰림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. 감자의 전분은 공복 상태의 위를 보호하는 코팅제 역할을 합니다. 특히 감자 속의 아르기닌 성분은 위벽을 튼튼하게 하여 위궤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는 요거트입니다. 요거트 속 유산균은 장 환경을 개선하고 소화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설탕이 많이 첨가된 것보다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는 오트밀입니다. 오트밀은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천천히 시켜 공복감을 오래 막아줍니다. 또한 베타글루칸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는 미지근한 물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물 한 잔은 밤새 부족했던 수분을 채워줍니다. 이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장 운동을 촉진해 독소 배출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찬물보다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몸에 부담이 적습니다.